이은집 작가의 8090 학창의 뒤안길 제1화 딸봉 선생과 그 제자들. 음력 윤달이 낀 해라선지 금년은 계절이 좀 늑장을 부리는 것 같았다. 그러기에 5월도 벌써 중순에 접어들었건만 이제야 교정의 라일락이 꽃망울을 터뜨린 게 아닌가.
저 라일락 꽃도 올해가 마지막이렸다.
교내 식당으로 점심을 먹으러 가던 딸봉 선생은 문득 그 자리에 걸음을 멈춰섰다. 해마다 보는 라일락 꽃이건만 오는 8월 말이면 정년 퇴임을 하기 때문이었다. 갑자기 지나간 40년 가까운 교단 생활의 추억들이 딸봉 선생의 뇌리에 주마등처럼 스쳐갔다. 오로지 교직을 천직으로 삼겠다고 사대를 졸업하고서 총각으로 여학교에 첫 발령을 받았을 때
너는 내 거야.
출근한 지 며칠이 안 되어 교무실 책상 서랍에 이런 편지가 날아들 정도로 인기 선생님이 되기도 했다. 그러나 키가 작아 칠판 필기를 안 하고 받아쓰기를 자주 시키자 어느 짓궂은 여학생으로부터 다음과 같은 시조를 선물받기도 했으니.
칠판이 높다 하되 천정 아래 칠판인데 키 크고 또 크면은 안 닿을 리 없건만은 선생님 키 아니 크고 칠판만 높다 하더라.
하지만 딸봉 선생은 이에 아랑곳 없이 오로지 소신껏 학생들을 가르칠 뿐이었다.
야!
야, 이 가시네들아! 난 너네들을 꽃으로 만들고 싶다고. 딸봉 선생은 30대까지는 학생들에게 마구 반말을 사용했다. 제자들이 너무 기어오르기 때문에 길을 꺾어놓을 필요에서였다. 그러나 40대 이후부터는 반대로 깍듯이 경어를 씀으로써 오히려 학생들과 가까워졌던 것이다.
어머머, 선생님 안 그러셔도요. 우린 이팔 청춘 꽃봉오리라고요. <laughs>
그러면서 여학생들은 한꺼번에 여우떼처럼 달려들었다.
응, 내 얘기는 너희들을 꽃처럼 아름다운, 즉 진실한 사람, 그리고 꽃처럼 향기로운, 즉 인간미 넘치는 사람, 꽃처럼 꿀이 있는, 즉 남에게 무언가 줄 수 있는 사람, 꽃처럼 열매 맺는, 즉 보람찬 삶을 사는 사람으로 가르치고 싶단 말이야. 그러기 위해서 지금부터 숙제를 낼 거야. 첫째, 한국과 세계의 명작 소설 각 20편씩 40편 읽고 독후감 쓰기. 둘째, 한국과 세계의 명작 시 각 50편씩 100편 외우기. 그때 여학생들의 입에선 일제히 비명이 터져나왔다.
으아! 차라리 자퇴할래요! 으악!
그로부터 5년 후에 딸봉 선생은 남학교로 전근을 갔다. 그리고 그때부터 새로운 무기를 하나 개발했으니 그 이름인즉 딸봉. 이것은 뭐냐 하면 체벌용 막대기인데 한쪽 끝이 뭉툭하여 마치 거시기와 비슷하대서 지어진 별명이었다. 아무튼 딸봉 선생은 제자들이 수업 중에 떠들거나 숙제를 해오지 않으면 이 딸봉으로 엉덩이에 번갯불이 일도록 후려쳤다. 그리고 이런 엄포까지 늘어놓았던 것이다. 요놈들아, 이렇게 세 대만 맞으면 어찌 되는 줄 알아? 너네들 이세 맹구 같은 바보가 태어나게 돼. 왜냐하면 이 딸봉은 리히터 지진계로 9.9도의 강도를 자랑하기 때문에 너네들 고환 속에 살고 있는 정자 중에 2억 마리가 사망하고 1억이 중상에 나머지는 경상을 입어 그리 된다고. 알겠냐? 그러면 남학생들은 울상이 되어 소리쳤다. 딸봉 선생님, 제발 엉덩이를 치지 말고 종아리를 때려주세요. 하지만 학생들을 이렇게 매로만 다스리지는 않았다. 수업을 하다가 가끔씩 엉뚱한 썰을 풀어 제자들로부터 박수를 받기도 했으니. 여러분, 섹스피알 아시지요? 로미오와 줄리엣을 쓴 영국의 대문호. 그 밖에 리어왕 햄릿.
에이, 선생님, 아이, 섹스피어죠.
나는 국어 선생이라 콩글리시 발음이에요. 섹스피알은 아주 직업 작가였어요. 그래서 온종일 집에서 글을 쓰고는 저녁 식사는 항상 그 런던의 최고급 레스토랑에서 외식을 했어요.
<laughs> 또 레스토랑이에요? <laughs>
아, 글쎄 알아들었으면 됐지. 웬 군소리들인고. 열중 차려! 자, 내 얘기를 잘 들어봐요. 어느 날 섹스피알이 글이 안 써져서 밤 늦게야 레스토랑에 갔는데 마침 종업원이 섹스피알이 안 오는 줄 알고 마감 청소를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섹스피알이 나타났으니 그만 종업원은 화가 나서 빗자루를 내동댕이 쳤어요. 그걸 섹스피알이 본 거야. 그때 섹스피알이 종업원 청년에게 뭐라고 나무란 줄 알아요?
그 순간 학생들은 누구도 딸봉 선생의 영어 발음에 대해 더 이상 야유하지 않고 모두들 조용히 눈과 귀를 모으고 있었다.
이보게 젊은이, 자네가 지금 무슨 일을 하고 있었는지 아는가? 그러자 젊은이는 섹스피알이 주인에게 이 사실을 일러바치면 쫓겨날 두려움과 또한 섹스피알에게 죄송함과 부끄러움에 고개를 푹 숙이고 말았지. 그러니까 섹스피알은 젊은이 어깨를 다정하게 두드려주면서 지금 자네는 이 지구의 한 모퉁이를 깨끗하고도 아름답게 가꾸고 있었어. 알겠는가? 그러자 젊은이는 푹 숙였던 고개를 들며 이렇게 대답했어요. 네, 섹스피알님. 오늘 밤엔 제가 가장 맛있고 성대한 심야의 만찬을 준비하겠습니다. 어서 자리에 앉으십시오. 그런데 얘기가 여기서 끝나면 싱거워요. 그 후 섹스피알은 인도와도 바꿀 수 없는 영국 최대 위대한 작가가 됐고 그 젊은이는 바로 그 레스토랑의 주인이 됐다는 거예요. 이상 섹스피알 얘기 끝!
이처럼 딸봉 선생은 여학교, 남학교, 공고와 상고 같은 실업학교에 두루 전근을 다니면서 이런 식으로 제자들을 가르치기에 어느덧 40년 가까운 세월을 흘려보내고서 이제 100여일 후면 영원히 교단을 떠나게 되었다.
진작에 내 자신부터 꽃 같은 존재의 선생이 되고 섹스피알 같은 스승이 되었어야 하는데 제자들한테만 닥달해 댔으니.
이윽고 딸봉 선생이 이런 회한에 잠기며 교내 식당을 향해 걸음을 옮길 때였다. 저만큼 교문 안으로 웬 자가용차가 들어오더니 카네이션 꽃다발을 든 젊은 남녀가 함께 내렸다.
스승의 날이 다가왔으니 어느 선생을 찾아온 제자인가?
딸봉 선생이 바라보자 그들은 뛰듯이 달려오며 소리쳤다. 딸봉 선생님! 이 학교로 전근 오셨다는 소식 듣고 찾아왔습니다. 저희들을 알아보시겠습니까? 그 순간 딸봉 선생의 입에서도 반가움에 넘친 대꾸가 터져나왔다.
응, 아이, 알고 말고. 아이, 근데 둘이 어떻게 함께 찾아왔는가?
예, 우연히 사귀다 보니 이 사람 역시 선생님 제자였습니다. 그래서 선생님께 주례를 부탁드리려고요. 저 이 꽃다발부터 받아주세요. 학창시절에 저희들에게 늘 꽃같이 살라 말씀하셔서 꽃을 사왔어요. <laughs> 참, 점심은 저희가 모시겠습니다. 잠깐 제 차 타고 나가시죠.
<laughs> 아, 벌써 자가용까지 샀는가?
기쁜 마음에 딸봉 선생이 웃으며 묻자. 예, 선생님의 그 섹스피알 얘기대로 살았더니 저도 이렇게 되대요. <laughs>
그럼 나의 주례사는 그렇게 하면 되겠구만. 꽃의 의미랑 섹스피알 얘기 말일세. <laughs>
그때 딸봉 선생과 그 제자들의 코끝으로 5월의 라일락 꽃향기가 짙게 스쳐갔다.